보드.
보드 레인저!
어, 저는 <laughs> 이런 운게임을 별로 안 좋아해서.
아하. 이게 이건 되게 머리도 좀 있으면 유리하잖아요.
예. 아, 근데 머리가,
음,
기억,
그쵸.
꼭, 꼭 자기가 이겼을 때만 뭐,
그렇죠. 이거는 머리가
어쨌든 전 두 개.
아이큐 높은 사람이 이긴다는 이런 얘기예요, 맨날.
있어야지 잘하는 거 아닌가요?
그러니까요. 아,
근데 이게 그 뭐죠? 내가 어떤 숫자를 내도 이게 약간 도박 같은 거잖아요.
그쵸.
저는 이런 <laughs> 도박류가 너무 싫어요.
이게 왜 도박이에요?
왜냐하면 아니 왜냐면 내가 가진 카드를
그럼 게임이 다 도박이게요? 이게 얼마나 건전해요.
목소리? 아, 목소리에 정말.
내가 지금 감기
자기가 이겼,
예.
걸려서 목소리가.
그래도 전 반개. 예, 별 재미
음,
어.
음.
없었어요. 네.
이거를 집에서 이제 가족이랑 세 명이 하는데도 세 명이 해도 되게 재밌어요.
이게 적을수록 재밌어요?
음.
많을수록 재밌어요?
어, 한 세네 명이, 네 명?
세 명이
그러니까 이거 보니까
예.
예.
많으면 좀 안심은 돼요. 근데 세 명이서 하면 이게 수싸움이 더 치열해지긴 해요.
아, 좀 그럴 것 같아.
되게 숫자가 극단적으로 나와야지 유리하고, 이렇게 애매한 카드를 들고 있으면 되게
어,
네.
불리하고.
그러니까 이게 다섯 명이 하면 다섯 명 하는 대로 재밌고, 셋이 할 때, 그때 우리 셋이 있었나요?
네. 네.
셋이 할 때도 되게 재밌게 했었어요.
네.
맞아요. 셋이 할 때도 되게 재밌었거든요.
네.
그리고 그때는 셋이기 때문에 숫자를 대충 제일 높은 수와 제일 낮은 수를 누가, 누가 갖고
음,
더 기억하기가
있는지, 어,
네.
쉬웠죠?
알아서 이, 이 판에 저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런
음,
어, 맞아요.
추리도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이게 극명하게 차이가 나더라고요.
맞아요.
이게 같은 카드 가지고,
네. 그래서 정말 이렇게 같은 카드로 똑같은 000 막 이렇게 나오고 그랬잖아요.
맞아요. 그랬던 것 같아요.
어, 네.
네.
<laughs> 죄송해요. 네.
하여튼 그래서 이건 세 명이 해도 되게 재밌고, 이렇게 다섯 명이 해도 재밌네요.
음,
네.
그래서 추천합니다. 세 개 반?
음, 음.
네.
음, 저도 세 개 반.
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세 개 반?
어유, 예.
네.
블랙님?
그럼요.
네.
동감, 동감.
아,
동감, 동감. 네.
동감, 동감.
취향 아니에요?
제, 아, 음,
아, 안 하고 샀잖아요, 일단. 하지도 않고 샀잖아요.
어.
네. 음, 뭐, 믿고 사죠.
제가 추천해서 샀는데 어떡하지?
음, 믿고 사고, 재밌었어요.
네.
재밌었고, 어, 그림에,
영혼이 없는 것 같아요.
영혼이 없어, 진짜.
그러니까.
아니, 그게, 아니요, 재밌, <laughs> 재밌었고요.
원더풀 안 나오면 재미없는 건데.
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카드가 옆 사람에게 옮겨가니까 몇 개 정도는 카드가 기억이 나잖아요. 그래서
네네.
그쵸.
아,
이 사람이 이걸 낼 것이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더 제가 판단하는데 좀 저는
네.
그렇게 깊게 생각하셨구나. 난 아무 생각 없이 했는데.
아니, 그러니까 막 더 이 사람이 이걸 낼 거야. 그러니까 내 카드 낼게 또 이게 바뀌게 되니까 신경이 너무 많이 쓰이는 거예요.
네. 네.
그렇게 해야 재밌는 거군요.
예, 근데 이제 딱 이렇게 수에 대한 직관력이 있는 사람들이
그렇게 안 했어.
네네.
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에겐 되게 이게 빨리빨리 딱 판단되고 돌아가서 주- 재밌을 것 같은데, 예,
소용없을걸요.
왜냐하면 이거는 남이 뭘 하는지 모르니까
참, 참고로, 참고로 저는 수에 대한 직관력이 없는데 계속 이겼어요.
어, 되게 잘하, 잘하는 것 같아요. 네. 저도, 두- 저는 두 개?
네.
네, 두 개.
두, 두 개?
완전.
예, 네, 두
두 개도 겨우?
네.
개.
이게 내, 그러니까 어떤 카드가 좋은 카드인지가 이렇게 게임을 하다 보면 보이더라고요. 근데 그 좋은 카드로도 그 게임을 다 지는 분이 계세요.
음, 음. 음. 그건, 그게 뭐지?
그럼 그게 너무, 어, 그게 너무
그게 나야, 그게.
그게,
재밌어.
그게 나야.
어,
그거는 뭐예요?
죄송해요.
전략을 잘못 세워서 그런 건지,
그죠?
그러니까 운이, 그러니까
전략인 것 같아요.
운인 건지.
다른 사람이 몰래는 게 운이잖아요.
그러니까, 음,
결국은 운 아니에요, 그게? 아무리 내가 좋은 카드를 가져도 그때 딱, 예,
그래, 운이? 그래요. 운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.
전 전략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.
음.
전략,
운이.
전략 반, 운 반.
음. 그리고 아주 안 좋은 카드로도 앞에 사람이 그 카드로
음.
음, 음,
다 뭐라고 해야 되죠? 목숨이 다 없어졌는데 그 카드로 한 목숨이라도 살면 또 그거에 대한 또 짜릿함?
음, 음,
그쵸, 그건 있죠.
네, 기쁨이 있는 것 같아요.
네. 저는 이게 아까 플레이하면서도 얘기했지만 처음엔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애매한 숫자일수록 이 튜브 개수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예 낮은 수나 이런
음,
아, 중간에,
데는 튜브가 아예 없어요. 아예 높은 수는 좋은 카드들이니까.
음,
오,
그래서 밸런스를 되게 잘 맞췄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
음.
그리고 전 개인적으로 이 게임이 되게 저는 괜찮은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
음,
네.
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특히 이게 한글판으로 나왔는데 알려지지 않아서 좀 숨겨진 보석 같은
음,
음.
느낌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저는 이런 게임 저는 되게 못하는데 재밌어 하거든요.
네.
그래서 두 개 반 드리겠습니다.
우와,
와,
이게 제,
후하신데?
높네요.
되게 후하시.
이건 애기들이랑도 해도, 네, 그냥 막 카드 막 내도
그렇죠. 어려운 게 아니니까.
네네네.
되니까.
네.
둘이는 못하는 거죠?
네, 3인부터 할 수
네.
아, 아쉽다.
있답니다.
음,
그러니까 이게 다섯 명이어서 하면 5라운드잖아요.
예.
그러면 1라운드에는 처음 배우는 사람도 어, 이게 뭐지 하다가 한 3, 4라운드 가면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고
그죠, 그죠.
음,
음, 음,
자연스럽게 익힐 것 같아요.
맞아요.
카드를 옆으로 돌린다는 시스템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전 그게 매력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
음,
애들 재밌을 것 같아요, 교실에서.
좋을 것 같아요.
음. 네.
끝.
네.